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복된 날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지 않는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오늘 한날 주어진 시간이 복으로 꽉 채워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참 삼, 이 삼 장 일 절에 의미 있는 말씀을 해요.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이 차이가 뭘까? 어떤 사람은 점점 잘 되어 가고 어떤 사람은 점점 쇠, 쇠퇴해 가는 이 차이, 이 이유가 뭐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들 공부합니다. 부자들, 부자 되기 위해서 지금까지 부자 되었던 사람들의 일대기를 쓴 자서전이라든지 그들의 경영 철학을 배우기도 하고요. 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서 그 씨이오의 이 경영 철학을 배워서 성공해 보려고, 그리고 뭐 창업 컨설팅이라든지 기업 컨설팅이라든지 이런 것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는 성공시켜 주려고, 성공시켜 주려고. 그런데 그러한 사람들이 한 뭐 백 명이 있다. 백 명. 몇 명이나 진짜 부자, 성공, 뭐 재벌 이런 부류가 될까요? 백 명 중에 몇 명이 될까요? 다섯 명이 되질 않는다고 합니다. 왜? 환경이 다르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요, 그것을 배우는 사람의 됨됨이가 달라요. 사람의 됨됨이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인도해 가셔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해 가심에도 불구하고 다 하나님의 형상 닮은 대로 사느냐? 그렇지 않더라. 그 사람의 됨됨이에 따라서 달라지더라. 하나님 이끄심대로 사는 사람이 있고요, 하나님 이끄심대로 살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이 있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뭐 여러 이유가 있겠죠. 듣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성공하는 사람은 교만하여 망합니다. 그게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더디 더디 가는 사람일지라도 그 사람은 성공합니다. 왜? 하나님 말씀을 듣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 차이예요. 그 차이. 하나님의 일하심. 아, 나, 우리 가정, 내 생업, 이 지역, 이 민족, 열방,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이 뭐예요? 하나님 나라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함이잖아요. 하나님의 그 일하심, 그 일하심, 그것을 내 안에 내주해 계신 성령님으로 잘 들어서 나는 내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삶을 산다 하고 따르느냐 따르지 않느냐, 그 차이입니다. 사람의 됨됨이, 이 사람의 됨됨이, 하나님은 그 사람의 중심을 보셔요. 못된 사람이라고 비를 안 주고, 못된 사람이라고 햇빛도 안 주고, 못된 사람이라고 전염병만 주고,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누구에게나 하늘에서 내려지는 것은 다 공평합니다. 그 사람의 중심이 하나님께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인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따르는 다윗이기 때문에 점점 강하여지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따르지 않은 사울은 이미 죽었고, 사울 집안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 따르면 됩니다. 하나님 따르려고 지금 예수 믿는 거예요. 하나님 계신 본향을 가려고 지금 예수 믿는 거예요. 어? 그게 전부예요. 우리의 전부. 그래서 예수 잘 믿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 잘 믿으면 실패가 없어요. 실패가 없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요, 예수를 믿는데도 아우, 나는 또 실패했어, 실패했어, 안 돼, 안 돼, 자꾸 그러거든요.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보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실패가 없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께 실패가 있나요? 하나님의 일하심에 실패가 있습니까? 실패 없어요. 하나님이 실패가 없는 분이세요. 하나님의 일해 오시면은, 앞으로 일해 가시면은 실패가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께 실패가 없는데 내 중심이 하나님께로 향하여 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가는 나이면 내게 실패가 있을 수가 없다. 사람들이 말을 해요. 욥, 욥 실패한 사람 아니라고 다 믿거든요. 네, 욥은 성공한 사람이죠. 왜? 어떤 환경 처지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하고 버리지 않았더라. 뭐 예수님 실패했나요? 모함당하고 죽었어요. 실패해요? 아니에요. 실패가 아니라 도리어 부활로 승리하셨다 말씀하죠. 그를 따랐던 모든 제자들이 순교를 당했어요. 실패인가요? 아니요. 이 땅에 뭐 남긴 것도 없, 없는 것 같아요. 예, 돈도 못 번 것 같고 학벌도 없었던 것 같고 실패인가요? 아니에요. 그들에 대해서 전부 우리는 실패라고 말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저나 여러분의 삶에는 실패가 없어요. 왜? 하나님께 실패가 없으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실패자로 만드는 분이 아니라 성공과 승리자로 만듭니다. 그 성공과 승리가 뭐냐? 하나님 말씀을 듣느냐? 하나님 말씀대로 사느냐? 그것이에요, 그것. 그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다윗 지금 이제 이제 유다, 유다 족속 두 지파의 왕이 되었어요. 그러면은 기름 부음이 보통 뭐 한 열다섯 살쯤이라고 이렇게 에, 에, 주석가들이 말씀을 해요. 그리고 지금 기름 부음까지가 서른 살 때니까 십오 년을 쫓겨다녔어요. 십오 년을. 실패인가요? 아니에요. 십오 년은 정말 힘들었어요. 정말 힘들었다고요. 보세요. 사무엘 선지자가 이새의 집에 기름 부으러 왔을 때 아버지로부터 배제됐던 아들이 이 다윗이에요. 야, 너는 여기 낄 자리가 아니야. 세상에 아버지로부터 배제되면 그 얼마나 서운합니까? 다, 다를 나 알아주지 않아도 아버지만큼은 알아주어야 힘을 얻거든요. 부모님만큼은 힘을 얻도록 해주셔야 되잖아요. 근데 아버지가 넌 가. 너는 양이나 쳐. 여기는 네가 지금 낄 자리가 못 돼.
그런 거예요. 시작이 별 볼 일이 없었던 그런 양치는 다윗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일하심에 그 일하심이 혹독할지라도 말씀대로 하나님께 여쭈어 묻고 따랐더니 다윗은 강하여 가고. 오늘 이것이 지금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겸손하게 따랐다. 그런데 이 아브넬이라는 사람이 지금 등장을 해요. 아브넬. 사울이 죽고 넷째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옹립하고 추대해 올렸던 사람. 실제로 사울 집안의 실세가 되어버린 사람이 아브넬. 우리가 하나 반드시 배워야 될 것이 뭐냐? 하나님 앞에 배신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배신해서는 안 되고요. 하나님 앞에 기고만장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교만해서도 안 됩니다. 항상 엎드려야 돼요. 그런데 어느 정도로 기고만장하고 교만해지냐 하면요, 사울 왕의 첩을 건드려요. 왕의 첩을 건드리면 죽입니다. 그런데 아브넬이 실세니까 뭐 사실은 이스보셋은 바지왕이에요. 바지왕. 네, 바지왕. 그래 자기가 다 하는 거예요. 이스보셋이 어떻게 아버지 첩을 건드려요? 그러니 이 아브넬이 분노해요. 분노. 아니, 지금 너 왕 세운 건 나야. 다윗에게 넘어가지 않게 한 것도 나야. 내 충성심 지금 의심해? 에? 아니, 내가 그거 하나 좀 했다고 나를 이렇게, 아, 지금 너무하네? 어, 너무해. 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옳지 않아. 근데 왜 이렇게 됐을까요, 아브넬이? 예, 자기 위에 아무도 없어요. 교만해지고 기고만장. 우리가 누구나 이럴 가능성 백 퍼센트입니다. 뭐가 좀 익숙해지잖아요. 예. 살아온 세월이 한 뭐 팔십 년 되면 인생 박산 줄 알아요? 아니에요. 하나님으로 봐서는 하루 산 거예요. 하루, 하루. 하루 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르고 그것 전부 우리 애가 잘나서 그런 줄 아니에요. 하나님, 하나님.
뭐 사업 좀 해본다고 뭐 좀 해보니 막 기고만장 아니에요. 그거 사업 한 사십 년 하나님 보시기에는 하루에 하루, 하루 강아지 법 무서운 줄 알아야지. 그거예요, 그거. 교만해지는 거. 아, 요래 해보고 요래 해보니까 되던데? 아니, 요렇게 모든 면에 이런 것이 우리는 있어요. 기고만장이라고 하고요. 그걸 교만이라고 해요. 교만해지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하나님 배신합니다. 배신. 이스보셋이 아무 말을 하지를 못합니다. 아무, 무서워서, 두려워서 아무 말을 하질 못해요. 다윗에게 넘기지 않는 거는 자기 힘이라는데, 와, 어떻게 해요? 그리고는 다윗과 화친을 맺는데, 이게 지금 아브넬의 본 속셈이에요. 아브넬이요, 다윗 왕이요, 사울로부터 다윗 왕에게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넘기는 줄 내가 알아요. 야, 예, 나쁜 놈이죠. 화친을 <laughs> 맺어가지고 자기 유익을 보는 거예요. 자기 유익, 자기 유익, 자기 이익, 자기 이익. 탐욕이에요, 탐욕. 기회를 엿보는 거예요. 한둘이 아니에요. 이런 사람이 한둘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하고 자기에게 유익하게 하려고 다윗과 화친을 맺는 거죠. 다윗은 빼앗겼던 미갈을 데려오라 하고 화친에 동의하지만 보세요. 불과 얼마 지나지 않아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심은 대로 거두고 행한 대로 하나님은 갚으십니다. 심은 대로 거두시고 행한 대로 하나님은 갚으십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하나님은요, 다 기억하거든요. 우리는 이거 옳은 거야, 이건 그런 거야, 이런 판단 사실 우리가 할 수 없어요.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것이 진짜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그 일들을 기억해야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의 인도함을 받아서 교만해지지 않고 기고만장해지지 않고 탐욕스럽지 않고 배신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에 나를 짓누르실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다시 세우실 거예요. 내가 범죄하였다 할지라도 저 바다 끝까지 가서라도 하나님은 불러오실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 나의 전부를 맡겨서 하나님 일하시옵소서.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께 물어 하나님의 일하심을 따라 하나님 앞에서 정직과 성실로 하나님께 정말 잘해야 우리는 보장받습니다. 이 은혜 은총이 오늘 충만히 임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윗을 계속해서 배웁니다. 시작에는 아버지 이새의 배제도 있었고 기름 부음 받았으면 잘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왜 이리 고난이 많을까? 하나님은 그 길이 형통이다 말합니다. 왜요? 하나님의 일하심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그 길에 들어섰고 그래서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하나님을 멀리했고 탐욕과 기고만장 교만하였던 사울의 집안은 점점 약하여 가고 아브넬도 사울의 길을 가다가 결국에는 죽임을 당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들었사오니 뼈에 새기게 하옵소서, 심령에 새기게 하옵소서, 그릇되이 듣지 않게 하옵소서. 말씀이 나를 역사하여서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선하심이고 인자하심을 믿어 승리로 하루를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